안녕하세요. 사기 삼인조 훈련에 참여한 유혜원 집사입니다. 사기 삼인조 훈련에 참여하게 된 계기는 목사님께서 평신도 교육의 중요성을 지속적으로 강조하셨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유국준 장로님과 조혜란 권사님의 권유와 기도가 큰 힘이 되었습니다. 이분들의 진심 어린 권면을 통해 훈련에 대한 마음의 문을 열게 되었고 기대 반, 걱정 반의 마음으로 훈련을 결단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직업으로 인한 시간과 건강상의 이유로 이전까지 소속되어 함께 기도하고 말씀을 나누는 삼인조 그룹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훈련을 통해 삼인조를 처음으로 경험하게 됐습니다. 평신도 목회자 훈련은 훈련생들이 먼저 삼인조 교회를 경험하도록 훈련 첫날에 모든 훈련생들을 삼인조로 편성합니다. 이후의 훈련은 이 삼인조를 중심으로 진행되는데 저는 정정인 집사님, 이동락 권사님과 함께 삼인조로 편성되었고 비로소 삼인조가 뭔지 알게 됐고 처음으로 삼인조의 맛을 보게 되었고 삼인조 사역의 첫걸음을 떼어놓게 되었습니다. 훈련은 일 단계인 기도 훈련을 시작하면서 훈련생 삼인조 교회들 전부 하나의 공통적인 기도 습관에 도전하며 시작했습니다. 매일 저녁 아홉 시 카카오톡으로 서로 기도 시작과 마침을 공유하며 함께 정한 기도 제목을 놓고 규칙적으로 기도했는데 저는 그 시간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깊은 확신을 느꼈습니다. 삼인조를 통해 기도하고 말씀을 나누는 시간이 저에게는 정말 새롭고 유익하게 다가왔습니다. 함께하는 기도가 이어지며 저만의 사십 일 작정 기도도 시작되었습니다. 하루에 피곤함이 몰려올 때도 있었지만 이상하게도 기도를 멈출 수 없었고 성령님의 인도하심 아래 기도는 계속되었습니다. 기도는 하루하루 저의 삶의 중심이 되었고 어느새 기도 없이 하루를 마무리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기도 훈련에 익숙해질 즈음 말씀 암송 훈련이 시작되었습니다. 암송할 말씀으로는 삼인조 교회의 핵심 요절인 이사야 사십이 장 육 절 칠 절과 마태복음 십팔 장 십팔 절 이십 절 말씀과 훈련이 진행되면서 암송해야 하는 기도 훈련의 요절, 그리고 말씀 훈련의 요절인 시편 백십구 편 백삼 절, 자기 부인과 십자가의 도 훈련의 요절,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말씀들이 있었습니다.
저에게 있어 말씀 암송은 쉽지 않은 도전이었습니다. 이 많은 요절을 언제 어떻게 다 외우나 싶었습니다. 외워도 다음 날이면 잊어버리기 일쑤였고 낙심이 찾아올 때마다 차라리 반찬을 만들면 완벽하게 만들 수 있을 텐데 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다시 기도로 나아갔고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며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어렵게 암송하게 된 첫 말씀이 바로 이사야 사십이 장 육 절 칠 절입니다. 나 여호와가 의로 너를 불렀은즉 내가 네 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며 너를 세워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하리니 내가 눈먼 자들의 눈을 밝히며 갇힌 자를 감옥에서 이끌어내며 흑암에 앉은 자를 감방에서 나오게 하리라. 이사야 사십이 장 육 절 칠 절 말씀. 이 말씀이 저의 마음에, 저의 마음을 깊이 울림을 주었고 이후로 저는 나도 성경을 암송할 수 있다는 자신감과 함께 다른 말씀들에 도전하는 용기를 얻게 되었습니다. 기도와 말씀이 자연스럽게 제 삶에 흐르기 시작하는 것을 느낄 수 있었고 그러면서 제 안에 기쁨과 평안, 확신이 채워졌고 또 전에 알지 못했던 뭐라 말로 하기 어려운 충만함이 느껴졌습니다. 또한 목사님의 공개 강의를 통해 이 시대를 살아가는 신앙인들이 겪고 있는 신앙 난민의 문제들과 그들의 삶을 파괴하는 영적 결박들에 대해 깊이 공감하게 되었습니다. 그 강의를 통해 저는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 시대에 필요한 것이 삼인조 교회라는 것을 말입니다. 비록 두세 사람이 모이는 소수 모임에 불과하지만 신앙의 본질을 회복하고 삶의 현장에서 복음이 실현되는 자리, 그것이 바로 삼인조 훈련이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비록 사람의 수로는 둘셋에 불과하여 연약해 보일지 몰라도 주님이 계시니 세상의 어느 모임보다 가장 강한 모임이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이 모든 훈련 과정을 마무리하며 저는 마태복음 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마태복음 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
이 말씀처럼 우리가 함께 모여 기도하고 말씀을 나누는 삼 인조 훈련의 자리에 주님께서 친히 함께 하시고 역사하심을 저는 분명히 체험했고, 이후로도 주님은 주님이 말씀대로 우리 교회의 모든 삼 인조 교회가 모이는 현장에 함께 하실 것을 분명히 말할 수 있게 됐습니다. 주님이 거기 계시면 문제는 문제가 아닐 것입니다. 오히려 삶 속에서 만나는 크고 작은 문제들은 우리를 기적으로 인도하는 통로가 될 것입니다. 평신도 목회자 훈련을 마치면서 삼 인조 교회의 한 사람으로서 체험한 체험을 넘어 이제는 평신도 목회자로서 삼 인조 교회를 인도하는 리더십에 도전하고자 합니다. 말로만 듣던 삼 인조 교회를 실제로 체험하면서 그 맛을 보며 행복했던 것처럼 삼 인조 교회를 섬기는 평신도 목회자의 삶과 길에 주님이 예비해 놓았을 또 다른 행복과 기쁨을 맛보고 싶습니다. 저는 반찬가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전에는 반찬가게를 찾아오는 분들이 제가 만든 반찬을 사가 맛있게 먹고 다시 찾아오는 것이 즐거웠습니다. 이제는 또 하나의 즐거움을 상상하며 이와 같은 반찬가게에 대한 꿈을 꿉니다. 가게에 찾아오는 손님들이 반찬의 맛만 아니라 삼 인조 교회와 거기 계시는 주님을 통해 주님의 이름이 주는 인생의 참맛과 행복을 맛보게 하는 반찬가게가 되었으면 합니다. 전에는 그저 오늘 반찬 많이 팔면 좋겠다 생각하며 가게 문을 열었지만 이제는 오늘 삼 인조 교회와 거기 계시는 주님의 이름을 말할 수 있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면서 가게 문을 엽니다. 그것이 저의 반찬가게의 목적이 되었고 희망사항이자 기도 제목이 되었습니다. 반찬가게가 주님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모이는 삼 인조 교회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생각날 때마다 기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귀한 훈련을 통해 주신 은혜에 감사드리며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